와, 대박! 대박! 이거 정축 아니면 아, 확정타가 안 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무도 내 주변에는 아무도 킹 얘기를 안 해가지고 킹 뭐가 바뀐지 몰라 나. 이거 하나, 이, 이거 이거 저거겠지? 양손 추가 확정타겠죠 이거? 이거 하나 말고는 잘 몰라. 이거 말고 바뀐 거 뭐 있어요? 아시는 분? 아, 횡추적이 생겼다고? 잡기에? 잡기에다가 횡추적을 넣어줬다고? 내가 그냥 해봐야겠다. 어? 어? 자이언트가 반시계 잡나? 야, 자이언트를 써봐. 자이언트를. 못 잡는데? 못 잡는데? 이거 잡는 거 맞아요? 패치가 아직 안 됐나? <laughs> 나, 나 패치 안 되고 게임 켰나 이거? 아니, 킹 횡신으로 이게 피해진다는 것부터가 애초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. 반시계 치니까 다 피해지는데 똑같이? 아, 진짜 살짝 상향이라서. 아, 그니까 이제 영에다가 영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준 약간 좀 그런 거네요. 어차피 영이네요 그러면. 아, 나 젖같네. 나 솔직히 좀 기대했어. 방금 툼스톤이 반시계를 딱 못 잡길래 어? 이거 자이언트가 반시계 잡는 건가? 이러면서 약간 좀 설렜는데 순간. 아, 웬어퍼 투 히트시 플러스 오. 이거 플러스 오. 오 점, 사실 오라는 이득이 나쁘진 않은데 좋기는 한데, 아, 약간 좀 계륵인데. 좋아요. 어, 좋은 거 맞아. 좋은 거는 맞는데 이거를 맞출 수 있는 상황이 생길까? 이거를 맞추는 상황이 생길까? 아, 모르겠다. 이거 근데 사실 이건 약간 아니다. 허친 거, 허친 거 캐치할 때 멀리 있을 때 좀 못 띄울 만한 거 투원 쓰는 거를 대처로 이거를 쓸. 야, 이거 아, 아닌가? 잠깐만. 잠깐만요. 아닌가? 내가 생각하는 게 맞나? 와, 대박! 대박! 이거 정축 아니면 아, 확정타가 안 들어가. 축 돌아가니까 확정타가 안 나가. 와, 대박. 뭔 이딴. 와, 나 어이가 없네. 뭔 이딴 거를. 와, 이거 좀 너무한데? 야, 이 정도는 그냥 줘도 되지 않냐? 한 요 정도? 아, 요 정도에서 안 닿죠. 근데 이게 요 거리에서도 이거는 닿는단 말이야. 그래서 정말 가끔 쓰는 기술인데 여기다가 추가타 달아줬다 뭐 없는 거보단 나으니까 라고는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이거를 딜캐용이 아니라 이제 허친 거 때릴 때 어떻게 해봐야겠다 해서 딱 써봤는데 이게 축이 좀 돌아가니까 안 나간다는 또 이런 나사 풀린 기술로 줘버렸네요. 저스트 프레임 이거 별로 안 어려워요. 그냥 그냥 톡, 토킥 이거 잡기 약간 요 정도 타이밍? 토킥 잡기 쓸 줄 아시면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. 이게 내가 볼 때 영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줘가지고 그냥 그건 것 같은데. 아, 아머킹 변경점. 아, 킹 변경점은 이게 끝이에요? 진짜로 이거 두 개밖에 없어? 신기술 하나, 투원 이거 플러스 오 이거밖에 없어? 밥 상향이 미쳤다고? 밥, 밥 맞아. 나 밥 소리 많이 들었는데 밥 뭐가 바뀐지 한번 보자.
밥 뭐가 바뀌었죠? 미친 거 아니냐 진짜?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씨발 왜 줬어? 이거 노멀 히트는 와 진짜 이거 내가 볼 때 밸런스 팀에 밥하는 새끼 있다 진짜. 이거는 내가 확신한다. 변경점 두 개가 말이 되냐? 아니야, 뭔가 있을 거야. 한번 찾아보자. 이게 여기서 내가 그래도 어? 그래도 명색이 킹 유저인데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. 뭔가 달라진 게 있을 거예요 분명히. 한번 찾아보자 하나하나. 우와! 우와! 야 이거! 이거! 야 저거 생겼다! 나 몰랐는데 그냥 하다 보니까 이거 캔슬 생겼어. 어? 어 이거 캔슬 생겼어. 잠깐만요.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. 일 타 쓰고 이 타를 타를 보고, 보고 데빌진 저것처럼 보고 쓸 수 있는지 한번 해봐야겠다.